네, 구십오 회 전산회계 이 급 이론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다음 중 거래의 결합관계에서 성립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참고로 그 여러분들이 거래의 팔 요소만 암기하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틀린 게 뭐냐 그 얘기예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왜요? 부채의 증가는 대변이죠. 근데 차변이 와 있으니까 이건 잘못된 거고요. 부채의 감소는 차변인데 대변에 있으니까 잘못되었죠. 이런 건 성립할 수 없습니다. 순서가 바뀌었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은 자기 자리에서 증가하고 발생했기 때문에 전부 다 맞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이제 오해할 수 있는데, 쌤, 자산의 증가, 대변에 그러면 자산의 감소 아닌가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거래 팔 요소를 배울 때 요 자산의 증가는요, 자산의 감소, 부채의 증가, 자본의 증가, 수익의 발생과 이렇게 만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서로 이렇게 같은 변만 아니면 이렇게 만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를 의미하는 거지. 그쵸? 자산의 증가가 차변에 있으면은 자산의 감소는 대변에 있어야 된다. 뭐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자산의 증가가 차변에 있으면은 그에 대응되는 것은 뭐 부채의 증가가 올 수도 있고 자본의 증가, 수익의 발생이 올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쵸? 자, 그런 걸 이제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르더라도 자기 자리에서 자산의 증가 차변, 자본의 증가는 대변 맞죠? 그 다음에 자산의 증가는 차변, 수익 발생 대변 맞죠? 비용 발생 차변, 자산의 감소 대변 맞죠? 이렇게 이제 맞기만 하면은 전부 다 성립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네, 이 번입니다. 자, 이 번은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다음 재무자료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걸 묻고 있죠. 자, 근데 이제 문제를 보니까 뭐 기초의 자본은 얼마이다, 당기순이익은 얼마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이 자, 쌤처럼 이렇게 그림을 두 개 그리셔야 돼요. 그쵸? 우리 기초 과정 때 배웠던 거. 재무상태표죠? 이게 바로 비에스를 그냥 두 개를 그리면 됩니다. 근데 하나는 뭐죠? 기초의 비에스, 하나는 기말의 비에스죠. 이 두 개를 그려가지고 자, 차변의 자산, 대변의 부채, 자본에서 기초와 기말 두 개를 그립니다. 그러면 이때 자, 여기 보니까 기초의 자산이 구만 돼 있죠. 구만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어, 구만 원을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부채가 기초에 사만 돼 있죠. 그럼 여기다가 사만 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말 자산은 십일만 돼 있죠. 그러면 기말 자산에다가 십일만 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말의 부채가 얼마나 되어 있습니까? 오만 원 되어 있죠? 그럼 여기다가 오만 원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자동으로 자본은 구해지겠죠? 자산과 부채를 빼면은 자본 나오니까. 그러면 자본은 기초의 자본이 오만 원이고 기말의 자본은 얼마입니까? 네, 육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건 알 거예요. 어차피 여기 있는 이 기초자본이 기말에 가가지고 증가하게 되면은 뭐다? 이익 나오잖아요. 그럼 오만 원이 육만 되었으니까 만 원 벌었죠. 그쵸? 그래서 결국 단기 순이익은 얼마입니까? 만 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한 다음에 문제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 묻고 있죠? 기초의 자본은 오만 원이다. 맞는 말이죠. 단기 순이익은 만 원이다. 맞는 말이고요. 단기의 부채보다 자산이 더 많이 증가했다. 자, 볼까요? 그러면 자산은 구만 원이 십일만 원 되었으니까 얼마? 이만 원 증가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부채는 사만 원이 오만 원 되었으니까 만 원 증가했죠. 맞죠? 만 원 증가했죠. 그러면 자산이 부채보다 더 증가했네요. 그쵸? 근데 여기 뭐라 되어 있습니까? 단기의 부채보다 자산이 더 많이 증가했다. 어, 맞는 말이네요. 그쵸? 어, 맞는 말입니다. 음, 쌤 틀린 말인 줄 알았는데 맞는 말이네요. 자, 보세요. 단기의 부채보다 자산이 더 많이 증가했다. 그렇죠? 자산이 부채보다 많이 증가했으니까 말 그대로 바꿔 말하면 부채보다 자산이 더 증가했다. 그 얘기죠. 맞는 말이고요. 그럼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사 번이 되겠네요. 기말 자본은 오만 원이다. 아닌데 기말 자본은 육만 원인데, 그쵸? 그래서 정답은 네, 사 번이 옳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그림을 꼭 그리셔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지, 복잡하게 여러분들이 막 산식으로 문제를 풀 필요는 없습니다. 그림을 그리세요. 자, 이제 삼 번 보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사용되는 개념 과목과 그 예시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틀린 게 뭐냐 그 얘기죠. 일 번 현금 및 현금성자산인데 통화 및 타인발행수표 등 통화대용 증권, 맞는 말이죠. 그 다음 이 번 자, 선급금 나와 있는데 선급금은 상품이나 원재료를 구입할 때 미리 지급하는 계약금이죠. 맞습니다. 그 반대는요, 미리 받게 되면은 선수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약금을 주는 사람은 선급금, 받는 사람은 선수금 되는 겁니다.
자, 사 번 먼저 볼게요. 미지급 비용. 당기에 귀속되는 비용 중에서 약정기일이 도래하지 않아가지고 내가 미처 주지 못한 비용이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어, 사 번은 셋 다 맞는 말이니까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그럼 누가 이제 문제가 되느냐? 바로 삼 번이죠. 삼 번이 정답입니다. 왜? 임대보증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임대요, 임대가 그냥 임대인이라 생각합니다. 임대인. 자, 임대인이 뭐죠? 임대인은 집주인이죠. 임대인은 여러분들 건물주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건물주가 보증금을 미리 받은 걸 임대보증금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는 뭐라 되어 있는가 하면은 추후 임대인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전세 또는 월세 보증금. 이거는 임차인의 입장이죠. 임차인이 받아야 되는 보증금은 임차 보증금이죠. 그러니까 삼 번은 임차 보증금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맞죠? 그래서 임대보증금은 예, 이거에 반대입니다. 네, 집주인이 받은 보증금을 예, 임대보증금이라고 해요. 그러면 집주인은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한다? 세입자가 이제 방 빼게 되면은요, 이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임대보증금은 쌤이 부채입니다라고 이야기했죠. 맞죠? 음, 그리고 임차 보증금은 자산이 되는 거예요. 자, 답은 삼 번이고, 자, 다음 이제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은 잠시 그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산 시 미수이자에 대한 분개를 누락한 경우에 기말재무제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 미수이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미수이자가 뭐죠? 미수이자는 받지 못한 이자 아닙니까? 그쵸? 받지 못한 이자예요. 그럼 받지 못한 이자는 이자 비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자 수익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자 수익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걔가 돈이 없으니까 지금 난 돈을 못 주고 있는 거야. 그쵸? 못 주고 있으니까 미수이자로 내가 분개를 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그 분개를 우리가 누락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자, 분개 볼게요. 그럼 누락을 했는데 누락을 안 했다면은 어떻게 분개했을까요? 누락을 안 했다면은 당연히 십이월 말일 날에 결산 분개죠. 이거는. 그러면 결산 때 어떻게 했다? 이자를 어, 받지 못했지만 우리 회계는 항상 무슨 주의? 발생주의니까요. 대변에 이자 수익을 무조건 발생시켜야 됩니다. 자, 금액이 안 나와 있죠. 금액은 안 나와 있으면 땡땡땡 하면 돼요. 그리고 돈 들어왔다면 차변은 뭐다? 현금 분개하면 되는데 돈이 안 들어왔으니까 미수이자겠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 결산 때 배웠던 미수수익으로 분개하시면 되는 거죠. 수익과 비용의 이연, 그 다음에 발생 기억나시죠? 왜 우리 옛날에 선급비용, 기본 강의에서 선급비용, 선수수익 공부했고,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의 발생해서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분개했죠. 그때 이 미수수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받지 못한 수익.
그럼 이렇게 분개를 했어야 되는 건데 이 분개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얘기죠. 누락했다는 얘기죠. 그럼 누락했으니까 당연히 장부에는 이 분개가 안 되어 있겠죠. 그쵸? 그러면 어떤 영향이 일어나겠습니까? 먼저 수익을 잡아야 되는데 수익이 분개 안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수익은 뭐다? 과소하게 잡혀져 있겠죠. 과소 계상되어 있겠죠. 그리고 미수수익은 미수란 말이 붙었으니까 자산이죠. 그러면 자산도 잡아야 되는데 자산 안 잡았으니까 자산도 어떻습니까? 과소하게 장부에 계상돼 있겠죠. 맞나요? 그러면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산이 작아지고 수익도 작아지는 그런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그런 말이 나오면은 그게 답이에요. 몇 번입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사 번 왜 안 되죠? 과대가 아니고 과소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제 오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자, 다음 중 받을어음 계정의 대변에 기록되는 거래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분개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밑에 있는 답안을 조금 활용할 건데, 자, 분개했을 때 대변에 받을어음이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일 번은 상품 매출 칠백만 원만큼을 하고 매출처 발행 약속어음을 받다. 그럼 상품 팔았으니까 대변에 상품 매출 칠백이고 어음 받았으니까 차변에 받을어음이겠죠. 근데 분개 보니까 어떻습니까? 대변에 받을어음이 아니죠. 그렇죠. 받을어음이 대변에 기록되는 걸 묻고 있으니까 그러면 일 번은 답이 아니고요. 이 번 상품 매출하고 수취한 약속어음은 받을어음이죠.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상품을 팔았는데 어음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돈 받을 게 있는 어음이니까 내가 받을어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 얘기죠. 근데 이 받을어음, 받을어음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외상매입금을 갚기 위해 가지고 배서양도했답니다. 자, 배서 중요하죠. 배서가 뭡니까? 받을어음을 남에게 주는 거죠. 내가 받을 돈인데 네가 받으라고 받을어음을 넘기는 거죠. 그쵸? 그럼 외상값 갚았으니까 차변의 부채 감소, 외상매입금 칠백 될 거고 대변에는 그대로 받을어음이 나갈 거니까 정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배서양도는 분개할 때 대변에 항상 받을어음이 나가기 때문에 대변에 기록되는 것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삼 번. 외상매출금 칠백만 원만큼을 어음받았습니다. 그럼 외상값 사라지면서 차변에 받을어음 들어오죠. 그러면은 얘도 차변에 받을어음이 있으니까 정답은 아닐 거고요. 자, 사 번에 매입처에 발행한 약속어음이 칠백이 있는데 만기가 되어가지고 현금을 주었답니다. 매입처란 말은 내가 물건을 구매하면서 옛날에 어음을 주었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는 지급어음에 관한 얘기니까 받을어음하고는 관계가 없죠. 아무튼 이 지급어음을 지급했다는 얘기는 갚았다는 얘기니까 차변의 지급어음, 대변의 현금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네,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네, 육 번입니다. 다음 중 비유동부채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우리 유동부채가 있고 비유동부채가 있는데, 비유동부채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상환기간이 일 년 이상이죠. 정답은 삼 번의 사채가 되겠습니다. 자, 사채는 이제 우리가 전산회계 일 급 가시면 배우겠지만 요거는 이제 비유동부채예요. 쌤이 수업 시간 때 좀 암기해달라고 했죠. 자, 미지급금하고 예수금하고 선수금은 유동부채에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내용이기 때문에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전산 띄우시고 기초정보관리에 계정과목 적용로 가셔가지고, 맞죠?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비유동부채에 해당하는 것을 묻고 있으니까, 그쵸? 비유동부채에다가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사채가 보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볼까요? 다음 거래에 대한 기말 분개로 가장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를 묻고 있네요. 그쵸? 자, 십이월 말일 결산 시 외상매출금 잔액이 삼천만 원 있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퍼센트만큼의 대손을 예상한답니다. 당사는 보충법 사용하고 있고 기말 분개 전 충당금 잔액은 십만 원이 계상되어, 계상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일단 이건 어떤 내용이죠? 결산 때 대손 충당금을 설정하는 그런 문제이죠. 그러면 대손 충당금 설정할 때는 차변에 뭐죠? 대손 상각비, 대변에 대손 충당금 이렇게 분개하잖아요. 그쵸? 자, 그럼 이제 금액이 얼마인지만 구하면 되는데, 자, 여기 볼까요? 재무 상태표가 있는데 이 말은 차변의 외상매출금이 삼천만 원 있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 중에서 이 퍼센트만큼을 떼일 것 같다 그 얘기죠. 대손을 예상한다는 얘기는 떼일 것 같아요 그 얘기잖아요. 그럼 곱하기 이 퍼센트 하면 얼마 나옵니까? 육십만 나와요. 그럼 내가 육십만 원만큼을 떼일 것 같아 그 얘기예요. 그런데 충당금의 잔액이 얼마가 있습니까? 십만 원 있죠. 그럼 비에스 대변의 충당금이 십만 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봐봐요. 우리는 뗄 게 육십만 원인데 십만 원 있으니까 얘를 뺀 나머지만 설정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쌤이 대손 충당금 설정을 하는 공식은 외상매출금이라고 하는 채권의 잔액에서 대손율 이 퍼센트를 곱하고 충당금 잔액을 빼라고 했죠? 맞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오십만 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육십에서 오십을 빼고 나머지만 더 보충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오십만 원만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이 정답인데 분개는 어떻게 합니까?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 충당금 이렇게 분개하는 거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가도록 하죠. 네, 팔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재무제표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일정 기간, 자, 기간 나왔죠? 동그라미 동안의 기업의 경영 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보고서입니다. 경영 성과가 뭐죠? 수익이 얼마냐, 비용이 얼마냐, 얼마냐, 이거 알아보는 거죠? 그쵸? 결국 누구 얘기하는 거다? 기간, 경영성과, 손익계산서 얘기하는 거죠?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자, 쉬운 문제였죠? 자, 우리 한 번씩 그 재무제표의 종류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문제를 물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재무제표 간단하게 한번 암기해보고 넘어갈까요? 자, 재무제표 종류는 다섯 가지가 있었죠? 자, 누가 있었습니까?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이 있었죠? 암기할 때 쌤이 재손자, 현주 이렇게 암기하라고 했죠? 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죠. 네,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경우에 재고자산의 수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면, 자, 물가가 하락하고 있죠. 매출원가가 가장 작게 나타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자, 우리 재고자산 공부할 때 물가 상승 시 기말 재고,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크기 순서 기억나십니까? 자, 그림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물가가 상승할 때는요, 일반적으로 이제 크기 순서가 기말 재고하고 매출총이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금의 크기는 같다고 했죠. 어떻게? 선이총후 기억나시죠? 그래서 쌤 이거를 가나다 순으로 외우시면 됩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맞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런 이제 가나다 순으로 외우시면 된다고 했죠? 맞습니까? 그래서 선이총후, 선이총후, 선이총후죠. 근데 매출원가 얘만 왕따였죠. 얘만 거꾸로죠. 뭡니까? 후총이선이었죠. 그래서 물가 상승 시의 매출원가 크기 순서는 후총이선이에요. 근데 문제는 물가 하락 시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그쵸? 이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락 시는 요 꺽쇠를 거꾸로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문제가 풀릴 겁니다. 그러면 하락하는 경우에 매출원가가 가장 작게 나타나는 방법이 뭐냐 묻고 있으니까 물가 하락 시에 매출원가가 가장 작은 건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후입 선출법이 되겠죠. 물가가 하락, 하락하면은 꺽쇠가 반대기 때문에요. 선입이 제일 크잖아요. 그쵸? 그럼 제일 작은 건 후입이니까 정답은 몇 번? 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 강의 때 쌤이 여러분께 그려드렸던 요 내용들을 교재를 보시던지 아니면 필기를 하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의 유형자산과 관련된 지출금액 중에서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있는 것은 뭐죠? 취득 시의 비용이죠. 그럼 취득 시에 발생한 비용은 당연히 원가에 포함해야 되는 거니까 일 번은 정답이 아니고요. 자, 삼 번으로 좀 건너뛸게요. 유형자산을 본래 의도하는 방식으로 가동하는 데 필요한 시운전비. 쌤이 시운전비가 뭐라고 했죠? 기계를 구입하게 되면은요, 이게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 안 돌아가는지 그 테스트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기계를 샀을 때 이제 테스트하는 그런 시범적인 그런 운전비, 그쵸? 테스트 비용들, 이런 걸 시운전비라고 하는데, 얘도 당연히 취득원가에다가 포함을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고 그런 유형자산을 구입을 해가지고 우리 회사로 이렇게 이동하기 위해서 들었던 운반비, 즉 택배비 이런 것들 있죠. 전부 다 원가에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설치비, 시운전비, 운반비는 취득 시에 들었다면 무조건 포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포함할 수 없는 거는요, 바로 이 번이죠. 왜? 사용 가능 후에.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취득을 하고 나서도 이미 그 기간이 상당 부분 지난 거죠. 그쵸? 그럼 이거는 취득 시가 아니니까 취득 시의 비용이 아니라면 얘는 원가에 포함하는 게 아니고 그냥 비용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 몇 번? 이 번이 네, 포함할 수 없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득이란 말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쵸? 취득과 관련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취득을 하고 나서 보유를 한다면은요, 보유하는 기간 동안에 발생한 것은 취득이 아니기 때문에 이때 발생한 비용들은 전부 다 얘처럼, 그렇죠, 비용으로 분개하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십일 번입니다. 회사의 매출과 관련한 다음의 분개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수 없는 항목은 무엇입니까? 자, 대변에 상품 매출 많은 데 있죠? 상품 팔았습니다. 그쵸? 그럼 돈 받았다면 현금이고요. 수표가 들어왔다면 당좌예금이고, 외상이라면 외상 매출금이죠? 근데 예수금 뭐예요? 아무런 관련이 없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예수금은 우리가 주로 뭡니까? 그 직원들한테 월급을 줄 때 그 세금을 떼게 되면은 예수금으로 분개하죠. 그쵸? 얘는 부채이기 때문에, 어, 여기 차변에 들어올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재무제표 구성요소 중에서 부채에 대한 설명으로서 틀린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일 번. 부채는 일 년 기준으로 유동과 비유동 부채로 나눈다. 맞는 말이죠. 자, 이 번. 부채라고 하는 것은, 자, 기억하세요. 과거의 사-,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이 부담하고 있고, 즉 과거에 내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돈을 줘야 되는데 돈을 못 주었다면 지금 계속 우리가 뭐 할부로 구입했다면요, 매월마다 할부금 얼마씩 계속 부담을 하고 있겠죠. 자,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고, 미래의 자원의 유출, 그렇죠. 지금 내가 못 갚았으니까 미래에 뭡니까? 무조건 갚아줘야 되는 그런 자원의 유출 또는 뭡니까? 사용이 예상되는 의무이죠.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 부채는 한마디로 갚을 건데 이 갚을 걸 갖다가 조금 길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준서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해하시면서 암기하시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삼 번 단기 차입금은 보고기간 종료일 언제입니까? 그렇죠. 결산일이죠. 그래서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일 년 안에 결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업주기와는 관계없이 유동부채로 분류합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맞는 거니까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죠. 왜? 비유동부채 중에서 보고기간으로부터, 자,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자원이 유출 예상되는 부분은 유동부채로 분류할 수가 없다. 아니죠. 비유동부채라도, 그렇죠? 일 년 이내에 자원이 유출되는 부분은 유동부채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누가 있, 누가 있, 있었던가요? 유동성 장기부채가 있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유동성 장기부채는 네, 일 년 이내에 내가 갚아야 된다면 걔는 뭐다? 유동성 장기부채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유동부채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아무리 장기 차입금이라 할지라도 갚아야 할 날짜가 일 년 이내로 다가왔다. 그럼 그때는 이제 장기 비유동부채에서 단기적인 유동부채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때 쓰는 이름이 이, 이 이름이에요. 유동성 장기부채. 꼭 기억하세요. 네, 십삼 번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하여 판매비와 관리비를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판매비와 관리비는 누가 있습니까? 판매비와 관리비는 말 그대로 이제 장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돈들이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비용은요, 판매비와 관리비가 있고 영업의 비용이 있는데, 영업의 비용을 암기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영업의 비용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거진다, 거진다 뭐다? 판매비와 관리비예요. 그럼 영업의 비용은 주로 이제 뭐 기부금, 이자 비용, 무슨 무슨 손실, 뭐 이런 말들이 붙습니다. 그래서 기용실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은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영업의 비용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얘는 왠지 모르게 좀 영업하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다 싶은 것들 있죠. 그게 누굽니까? 이자 비용, 그 다음에요 기부금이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개발비, 야, 이게 조, 조심해야 되는 건데, 개발비는 그냥 비용 자체가 아니죠. 얘는 그냥 자산이죠. 무형자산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아예 그냥 걸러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판매비와 관리비는 복리후생비하고 통신비하고 임차료가 있겠네요. 그러면 십이만 원, 팔만 원, 이십일만 원 더하니까 얼마? 사십일만 원 나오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개발비는 무형자산이지 비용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자산이에요. 자산이 여기 왜 들어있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시게 되면은요, 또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 얘도 어, 뭐지? 죄송합니다. 그래, 얘도 비용일 거야 하면서 얘까지 포함시켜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십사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유형자산에 대한 설명으로서 틀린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유형자산은 재화의 생산이나, 즉 공장이죠. 그 다음에 타인에 대한 임대. 내가 만약에 부동산 임대 용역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 부동산을 빌려주면서 사업을 하는 거니까 이때 이 건물도 유형자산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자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전부 다 영업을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것도 유형자산이 될 수가 있다. 다음 두 번째, 물리적 형태가 있는 비화폐성 자산이다. 맞습니까? 그렇죠. 눈에 보이는, 예, 비화폐성 자산이죠. 화폐는 아니죠. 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사 번, 토지와 설비자산. 그 설비자산이 뭔가 하면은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비품, 기계장치 이런 것들을 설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설비자산, 그 다음에 건설 중인 자산 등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 맞는 말이죠. 전부 다 유형자산의 종류입니다. 그럼 틀린 것은 몇 번? 삼 번이죠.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토지는 유형자산이 아니다. 그건 아니죠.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자산이 토지가 맞긴 맞아요. 하지만 이 토지가 유형자산은 맞는 겁니다. 그렇죠? 토지는 감가상각은 안 하지만 유형자산은 맞아요. 영업에 쓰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삼 번이 틀린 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자산이 두 가지가 있죠. 누가 있습니까? 토지하고 건설 중인 자산이죠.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아요. 자, 십오 번입니다. 회사의 당기순이익을 증가시키는 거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려면요, 비용이 많아야 돼요? 수익이 많아야 돼요? 수익이 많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수익이 많아야 되는 것이 정답이에요. 근데 비용이 작아지잖아요. 그럼 비용이 만약에 작아지게 되면은요, 이것도 정답입니다. 왜? 비용이 작아지게 된다. 이 말은 비용을 취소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비용을 취소하게 되면은 당연히 뭐다? 비용이 줄니까 그래도 이익은 올라가겠죠. 맞죠? 근데 우리는 전산회계 이 급이니까 이렇게까지의 문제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니, 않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이런 내용까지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당기 순이익이 많으려면은 말 그대로 수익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비용을 줄이면 되는 거죠. 자, 일 번 보겠습니다.
회사 화장실의 거울이 파손되어 가지고 교체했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증가했으니까 당기순이익은 줄겠죠. 그럼 정답은 아니고요. 이 번 직원의 경조사가 발생하여 경조사비를 지급하였습니다. 복리후생비죠. 그러니까 위에 거는 수선비, 밑에 거는 복리후생비. 아무튼 비용이 많아졌으니까 요 두 개는 당기순이익이 그만큼 줄겠죠. 명절에 되어가지고 선물을 구입해서 거래처에 주었습니다. 접대비죠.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은 전부 다 비용이죠. 수선비, 복리후생비, 접대비. 맞습니까? 그러면 셋 다 비용이니까 비용이 많을수록 당기순이익은 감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얘들은 당기순이익을 증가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럼 정답 몇 번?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사 번이 당기순이익을 증가시키는 거래입니다. 자, 이건 뭡니까? 보통예금의 결산 이자가 발생하여 돈이 입금되었습니다. 그러면 예금에 대한 이자는 이자 수익이죠. 그러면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수익이 증가했으니까, 발생했으니까 당기순이익은 당연히 증가하겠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끝입니다, 여러분. 네, 이상으로 어, 전산회계 이 급 구십오 회차 이론문제 풀이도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회차 구십육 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